안녕하십니까, 장감독입니다. 지금 매우 시끄럽죠. 매우 시끄럽습니다. 제가 마이크를 안 가져와서. 자, 지금 아이 데리고 이렇게 키즈 카페에 왔을 때 지금 뭐 아직 손님들이 많지 않아요. 이렇게 보시면 조금 있으면 이제 애들이 몰려들겠죠. 지금 제 아이는 지금 저쪽 어디서 놀고 있고요. 이 2시간에서 3시간을 이 안에서 저 혼자 있어야 되는데, 이제 이럴 때 이제 제 시스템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옛날에 샀던 듀오 노트북이죠. 얘는 그래도 고성능이에요. 그 듀오도 두 가지가 있어요. 이 그래픽 카드가 내장이 안 돼 있는 거 듀오가 있고, 저처럼 안에 그래도 2060 이상의 지포스 외장 그래픽을 내장한 모델이 있는데, 얘는 그래도 당시에 살 때 굉장히 고가로 샀던 놈입니다. 물론 이 다음 모델이 이렇게 올라오죠. 이거는 그래도 구형이에요. 그래도 만족하면서 쓰고 있었다. 자주 쓰진 않지만. 자, 문제는 이렇게 봤을 때 이 보면 OLED 패널이기 때문에 이렇게 반사가 엄청납니다. 얘가 불 끄고 보기에는 정말 대단한데, 어떻게 보면 4K OLED죠. 완전 밀접도가 장난이 아닌 그런 대단한 화질을 보여주는데, 또 초기 OLED니까 얼마나 비쌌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거의 못 봅니다. 이게 다 반사 때문에 OLED 패널을 제대로 만끽할 수 없죠. 그래서 최근에 제가 얼마 전에 리뷰했었던 rayneo air3s 이 모델을 지금 가지고 오늘 출동했습니다. 키즈카페. 요럴 때 딱 필요한 거죠. 무선 방식의 이어폰도 준비를 했었는데, 제가 정말 좀 멍청한 건지 동글은 가져왔는데 이어폰 본체를 안 갖고 오는 이런 멍청한 짓을 해서 할 수 없이 항상 그 노트북 가방에다 여분으로 갖고 다니는 이렇게 유선 이어폰, 이거를 하나 이렇게 연결을 해놓고, 물론 얘도 사운드가 훌륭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매우 매우 시끄러운 상황이라 이 사운드도 제 귀에 잘 들립니다만은 아무래도 더 단독적으로 더 집중해서 들으려면 인이어 이어폰은 필수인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 그래서 지금 저는 얘로 영상을 보고 있었다. 여기 보시면 안에 영상이 비춰질 거예요. 이렇게. 이게 생각보다 화질이 아주 좋습니다. 이걸 한 번도 경험 안 해보신 분들은 아니 뭐 이렇게 본다고 이게 화질이 좋아지겠어 하지만 생각보다 매우 화질이 좋다. 생각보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쓸만해요. 제가 쓰면 쓸수록 느끼는 건데 매우 쓸만합니다. 뭐 유선이라고는 하지만 이 유선에도 장점이 있죠. 배터리 걱정도 없고 아주 오랜 시간 쓸 수 있다는, 뭐 그것도 뭐 단점이자 장점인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매우 만족도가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이 기존 제품과 얘가 화질이 어떻게 틀리는지를 제가 그 사이에 또 많이 쓰면서 봤어요. 봤는데 기존 제품의 contrast가 매우 매우 높아요. 물론 기존 제품은 소니 이제 마이크로 OLED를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중국에서 개발한 마이크로 OLED가 들어가서 단가가 낮아졌다고 지금 저도 리뷰를 봤거든요. 그런데 모르겠습니다. 그 마이크로 OLED의 절대 성능은 소니가 높을 건 매우 뭐 뻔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걸 더 화질이 좋다고 느끼는 이유는 뭐냐면, 이 안에 세팅이, 그 영상 세팅이 제대로 균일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소니 거 기존에 제가 갖고 있던 두 제품, 그 S 플러스하고 S 모델, 이 모델들은 영화를 볼 때 contrast 비가 너무 강하게 잡혀 있어 가지고 제가 그걸 따로 설정을 다 만져가면서 봐야 될 정도로 아주 심한 contrast 비가 있었거든요. 그게 왜 그랬는지 모르겠으나 처음에는 초기 세팅들은 다 그렇게 해서 출하가 된 건지 아니면은 노하우가 없어서 그렇게 contrast 비를 했는지 몰라도 실제 지금 제가 이 제품을 쓰고 나서 느낀 점은 이게 맞다예요. 이 설정이 맞아요. 색감이 기본적으로 따로 플레이어를 안 만져도 contrast 비가 매우 균일하게 나온다. 제가 파플레이어에서 일일이 다 그 영상에 보면 pixel shading이 있거든요. 거기서 보면 모니터 세팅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설정단들이 있어요. 그걸 안 건드려도 얘로 충분히 만족스럽게 볼 수 있다라는 것과, 그래서 그런지 피부톤이 훨씬 더 자연스럽다. 저는 색을 직접 제 영화의 색 작업을 color grading을 직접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색에 대해서 되게 민감한 편이고, 그리고 어떤 게 표준 색상에 가까운지를 저는 누구보다도 기술적으로 잘 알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서 얘는 기술적으로 굉장히 표준에 가깝다라는 거죠. 항상 어떤 모니터를 달지 모르니까 이렇게 기본 옵션이죠. 예, HDMI converting 옵션은 꼭 있어야 되고, 얘는 다행히 저는 좀 구형 노트북이라서 이 C포트가 그냥 충전 단자만 되는 그런 그 PD 차지만 되는 포트인 줄 알았더니 얘도 DP Alt 기능이 있는 C포트여서 다행히 뭐 그 당시에 가격이 워낙 비쌌으니까 얘는 바로 꽂자마자 바로 얘가 인식을 하는 아주 오늘 처음 꽂았습니다. 이렇게는 제가 얘를 제 노트북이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얘는 키즈 카페 전용으로 제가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laughs> 키즈 카페 다닐 때 그동안 얘를 쓰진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꽂았더니 바로 된다. 기분이 좋다. 이거 안 됐을 때는 이런 아답터가 필요한 거죠. 여기 HDMI 포트에서 이렇게 HDMI에서 USB Alt-C로 뽑아주는, Alt DP-C로 뽑아주는 요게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는 전원 5V 뽑아주고, 그리고 그 같이 구입하는 제품 중에서 그런 것들이 있어요. 구글 TV 같이 유튜브 되고 넷플릭스 되고 애플 TV 다 지원하는 거, 그것도 플레이어 제가 써봤거든요. 그걸 지금 제 와이프 좀 줬는데 이 글라스 하나랑 구형이랑 해서 그것도 매우 만족도가 높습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항상 이렇게 무거운 노트북을 들고 다닐 수는 없는 거잖아요, 사람이. 어떤 때에 따라서는 되게 가볍게 다녀야 될 때가 있는데 막상 이렇게 갖고 와도 제가 이렇게 게임을 하겠다고 작정하고 와도 게임 안 하게 됩니다. 제가 알아요. 이게 몇 번 와서 이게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이렇게 버티고 있지만 결국 게임은 안 하게 되고 그냥 유튜브나 보고 넷플릭스나 보다가 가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게 너무 무겁죠. 다 합쳐서 이렇게 세팅하려면 가방 안에 뭐 잔뜩 들어가야 되니까 그거를 매우 가볍게 글라스 하나와 요만한 유닛이에요. 아주 작아요. 가볍고 배터리까지 내장돼 있어서 굉장히 오래 쓸 수 있습니다. 그걸 같이 구입하시는 것도 저는 뭐 강추드려요. 제가 써보니까 그 나름대로 편리함이 이렇게 매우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자 일단은 키즈카페, 여기가 키즈카페라는 점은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네, 키즈카페입니다 여기. 그리고 제가 이렇게 암막을 만들어 놓긴 했어요. 제 손으로 직접 이렇게 <laughs> 최대한 이 밑에 부분을 좀 크게 해서 이렇게 암막을 촌스럽지만 만들어 놨긴 했는데, 암막이 없을 때 또 장점이 있습니다. 워낙에 이 글라스가 밝아서 암막이 없어도 사실은 뭐 보는데 크게 지장은 없어요. 하지만 집중해서 보겠다고 이렇게 만든 거죠, 제가. 특별히 액세서리를. 실제 지금 제가 지금 화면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제 얼굴에는 그게 안 비치겠지만 지금 현재 저는 이 화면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 영상 투사된 화면을. 자, 암막이 없이도 충분히 사실 아주 볼만하다. 아까처럼 반사된 그 모니터의 그 질감보다는 암막이 없이 보는 게 더 훌륭할 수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를 한번 해보고요. 대신 이건 장점이 뭐다? 이렇게 하다 전화 같은 거 오다 하면 전화기를 요 밑에 시야가 여기가 투명하니까 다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화를 이렇게 톡톡톡톡톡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영상 볼 때는 다시 위로 이렇게 정면을 바라보면서 영상을 볼 수 있고, 이런 장점이 또 있어요. 또 이렇게 보면 전화 오면 또 이렇게 하고 검색 바로바로 하고, 이쪽 하단부가 굉장히 그 투명함으로써 얻는 또 이점도 아주 많다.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요. 암막이 없다 그래서 아 내가 실생활에 불편하겠다 이런 생각을 안 하셔도 됩니다. 충분히 여러 가지 의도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코받침대를 일부러 이렇게 여기를 더 이렇게 벌렸어요. 굉장히 많이 벌려놨습니다. 실제 옵션은 코받침대가 이렇게 널따리로 돼 있지 않아요. 약간 세워져 있습니다. 이 코받침대가 여기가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좁혀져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코에서 좀 약간 멀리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벌려놨더니 코에 딱 달라붙어 가지고 좀 더 화면을 저는 더 편안하게 볼 수 있어서 저는 인위적으로 이렇게 한번 벌려봤어요. 이게 훨씬 저한테 맞더라고요. 물론 이것을 권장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제 스타일대로 워낙 개조해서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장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자기 코에 맞추라고 이게 있는 거니까 저는 이렇게 했더니 굉장히 바짝 들어가더라고요, 제 코에. 그래서 구조적으로 보통은 코받침대가 여기에 이렇게 걸린단 말이에요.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걸리기 때문에 안경이 붕 뜨는 형태가 됩니다. 그러면 뭐 오히려 시각적으로 편안해 보일 수도 있죠. 왜냐하면 정자세로 다 위치가 되니까. 그런데 그렇게 되면 남들이 볼 때도 선글라스 같이도 안 보이고 조금 이질감이 좀 많이 드는 그런 것도 싫고, 또 제가 또 영상을 봐보니까 제 코에는 여기까지, 여기에 이렇게 받쳐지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들어가 버리는 게 훨씬 더 보기가 낫더라고요. 지금 이제 이 자리에 좀 서보면 원래는 한 요 정도로 이렇게 걸치는 형태죠. 원래는 콧대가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근데 저는 그걸 벌려놨으니까 이게 더 들어가 버립니다. 이렇게 더 들어가면 훨씬 더 보기가 낫다. 남들이 볼 때도 시각적으로도 훨씬 안정감이 있어 보일 거고요. 눈에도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아예 안착이 돼버리니까, 이 코 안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버리니까. 그래서 훨씬 더 여러 가지로 두 가지가 좀 만족스럽다. 외관적으로도 크게 이질감이 없어지고 이렇게 되면, 그리고 제가 보기에도 화면이 더 커 보인다. 더 들어온다. 물론 얘가 FOV 값이 기존의 에어 2보다는 훨씬 더 화면이 커졌어요. 그래서 FOV가 47인가 그럴걸요, 얘가. 이 제일 큰 게 FOV 49짜리 그 S 플러스죠. 근데 걔는 걔대로의 장단점이 명확하다고 제가 전에 설명을 드렸고, 얘는 화질적인 부분에서 오히려 더 저한테 만족감을 줬기 때문에 그거보다 FOV 값이 약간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화면은 훨씬 더 커 보이는, 그러니까 S 플러스보다는 작지만 기존의 그 S 모델보다는 커 보이는 효과가 분명히 저한테 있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구석도 굉장히 잘 보이고요. 전에 거는 구석이 잘 안 보였는데 그 구석이 더 쨍하게 보이는 이유가 얘가 아마 그게 됐을 거예요. 사람이 보는 눈의 부분에 이 렌즈를 더 넓혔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이 아마 시야적으로 굉장히 편안하게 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끔 도와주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FOV 값에 비해 또 화면이 확장돼 보인다라는 그 결과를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공감합니다. 어쨌거나 이런 공공장소에서 안 창피하게 영상을 즐길 수 있다라면 저처럼 크게 큰 노트북 안 꽂고 다니고 뭐 구글 플레이 같은 그런 미니 셋톱박스 지금 뭐 판매하고 있는 거, 그거나 아니면 UMPC 같은 거 정도 들고 다니시면 아주 만족도 높게 이 제품을 활용할 수가 있다.
절대로 300인치 이런 개념이 아니고 그냥 내 눈앞에 34인치 모니터가 눈앞에 딱 있다. 그리고 UMPC가 그냥 이 자리에서 이렇게 보는 느낌이다 정도로만 이 제품에 대한 그 시야에 대한 걸 상상하시면 딱 맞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다가 안 볼 때는 이렇게 선글라스처럼 머리에 이렇게 올리고, 진짜 선글라스처럼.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뭐 휴대폰을 보던가 뭐 누가 대화를 하던가 아니면 제 개인 일상을 보던가 하다가 이렇게 선글라스 끼다가 이렇게 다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끼는 요런 식의 구조죠. 그리고 제가 이런 HMD 워낙에 많이 구입을 하지만 화질이 제가 넘사벽이랑 구비스마저도 사실은 어디서 솔직히 창피하거든요. 이렇게 되고 막 앞에 이만하고. 근데 얘는 정말로 그런 어떤 진정한 포터블을 이뤄냈다. 이런 느낌으로 편안하게 언제든지 제가 사람이 편해야 됩니다. 뭐든지 편해야 갖고 다니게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많은 기기를 써보니까 느끼는 거예요. 안 편하면 안 갖고 다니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도. 얘는 갖고 다닌다. 너무 편해서 갖고 다니게 된다. 감사합니다. 장 감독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